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내차마련 녀석들입니다. 어, 금일은 오전에 이제 이큐구백, 네, 베이지시티가 나갔습니다. 네, 판매가 완료됐어요. 일산에서 우리 고객님 오셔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영상, 예, 제목에 보시면 전 판매 완료가 되면 판매 완료라고 해놓거든요. 네, 판매 완료가 바로 됐다고 고쳐놨습니다. 네, 일산에 저희 고객님께서, 구독자님이죠. 구독자님이 보시고 오늘 계약을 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 뭐 썸네일에서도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나 누님들이 보셨을, 보셨을 텐데요. 오늘 벤츠 특집입니다. 벤츠. 사실 제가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이게 영상에 잘 많이 올리진 않아요. 뭐 C클래스는 올리는 건 다 팔렸죠. 하나 빼고. 그리고 뭐 미니쿠퍼라든지 이런 것도 다 벌써 판매가 됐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완전 마이너스 보고 파는 차입니다. 이게 차량들이 시기가 안 좋으면 갖고 왔을 때 무조건 마이너스를 보게 돼요. 왜? 저희가 현찰로 사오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도 대출로 통해서 이제 사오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 대출비가 나가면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개, 벤츠 씨엘에스랑 그리고 E클래스 두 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요 영상, 제 영상 맨 뒤에 보면은 이제 링크 두 개를 걸어 드릴 건데, 링크 보시면 영상 찍어 놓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천팔백오십에 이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일 개월 전에요. 근데 지금 금액이 얼마냐면요. 이게 딜러 전산 영 원인 거 꼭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딜러 전산 영 원으로 봤을 때 지금 제가 이천사백구십오만 원에 딜러 전산가에 걸어놨어요. 네. 다른 분들이 이 차를 팔 때는 뭐 백만 원 업을 해서 팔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저는 항상 딜러 전산 영 원으로 세팅하고 알려드리고 금액을 맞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파는 게 제일 싼 거예요. 이 금액이. 자, 이천사백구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지금 제 차가 요게 칠만 구천 킬로미터 탔어요. 근데 구만 킬로미터 탄 거 연식 저보다 일 년 딸리고 십일만, 십팔만 요런 게 이제 금액들이 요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천칠백, 천팔백, 뭐 십팔만, 십칠만 킬로미터 이렇게 탄 거. 제 차가 정말 최저가예요. 네, 근데 이제 시기를 잘못 만났기 때문에 안 나가고 있어서 그냥 시원하게 제가 마이너스 보고, 빨리 마이너스를 보더라도 재고 금융을 상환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보더라도 이천사백구십오만 원, 이천오백만 원이랑 잡고 삼백팔십만 원 할인입니다. 저 마이, 엄청 마이너스죠. 제 원전이 얼마냐면 이게 이천오백팔십인가 그럴 거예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입니다. 영상 맨 뒤에 걸어 드릴게요. 우선은 성능 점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보면요, 본네트 하나만 네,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정말로 굉장히 슬픈 차량이에요. 그리고 오일 누유 부분에서도 깨끗하고요. 정말 슬픕니다. 네, 깨끗해요. 거기도 다 영상 올려놨습니다. 정말로 씨엘에스를 한 번 정도 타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네, 뭐 영상으로도 있지만 사진을 보면 외판 상태 좋고요. 네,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좋아요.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시트 상태도 좋고요. 사 인이에요. 씨엘에스는 오 인이 아니라 뒤에가 사 인이고, 이렇게 보면은 뭐 참 너무나 좋은 차량이죠. 네, 정말로 깔끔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아, 이런 차 후방 카메라 열려져 있고요. 썬루프 있고요. 좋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한 차량이에요. 열선 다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렸고요. 정말 슬픈 차량이죠. 아, 원래 저는 갖고 오면 요거는 금액대가 그때도 좋았기 때문에 아, 잘 나갈 거라 생각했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나는 차량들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무료 봉사하는 거죠. 네, 씨엘에스 차량 이천사백구십오만 원. 네, 일 개월 전에 이천팔백팔십에 올렸었는데요. 마이너스 제가 보고 파는 차량입니다. 네, 슬퍼요. 자, 그 다음에 제 최저가라고 보시면 돼요. 칠만 킬로 경유. 네. 그리고 E클래스 검색 한번 해볼까요? E클래스. 자, E클래스 검색하면요, 이제 뭐 이런 건 일 세대 이런 거 빼고요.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가 제 차예요. 네, 십만 킬로 은색 천육백구십오만 원. 이게 천칠백, 천팔백팔십에서 천칠백구십, 그 다음에 천육백구십오만 원까지. 요 차도 예, 저는 마이너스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십만 킬로잖아요. 그 위에 있는 게 십팔만 킬로예요. 천육백칠십구만 원. 예, 연식이 일 년 차이가 나네요. 십사 년형으로 들어가고 십사 년 유월이니까 한 구 개월 차이 나는데, 뭐 이건 화이트 색상이지만 저희는 이삼백. 그리고 휘발유 차량 네, 십만. 나머지 봐도 제 차가 최저가입니다. 네, 이것도 왜 안 나간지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영상 맨 뒤에 걸어 드릴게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고요. 성능 점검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휀다, 양휀다, 범퍼, 예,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오일 누유 부분에서도 깨끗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것도 눈물을 머금고, 사실 이 차는 만약에 안 나간다 그럼 제가 탈 거예요. 진짜 제가 탈 겁니다. 제가. 어, 정말로 그래요. 상태 너무나 좋거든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그렇게 되는 차량들이 있어요. 물론 매번 갖고 와서 잘 나가면 너무 좋은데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이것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차량 상태 진짜 좋거든요. 이삼백 차량에. 근데 버튼 시동은 아니에요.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 네, 버튼 시동은 아니고 돌리는 걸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
아, 왜 안 나갈까요? 휠 상태도 괜찮고 블랙박스 있고요. 전동 시트, 뭐 메모리 시트 다 있습니다. 이것도 뭐 천칠백이라 치면 백팔십만 원 이제 할인이 들어간 건데, 할인이라기보다는 저는 마이너스 차량이에요. 음, 그리고 수입차는 수수료 사십만 원 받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 아, 마이너스라서 이렇게 두 개의 차량, 씨엘에스 차량과 그리고 E클래스 차량 두 개를 말씀드릴 거고요. 어, 빨리 연락 주세요. 정말 편, 그, 이 괜찮은 차량이거든요. 하시면 분들 연락 주시고 하시면은 제가 네, 바로바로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